드디어 돌아왔습니다. 샤이니 컬러즈 소개 영상. 아이돌 소개를 끝내고 얼마만인지 참. 모든 아이돌을 소개했어도 샤이니 컬러즈에서 알려드리고 싶은 정보는 참 많습니다. 오늘은 샤이니 컬러즈의 또 다른 대표 캐릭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다재다능한 재능, 사무일뿐만 아니라 아이돌들의 레슨까지 담당해주는 만능 사무원 나나쿠사 하즈키 씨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나쿠사 하즈키, 샤이니 컬러즈의 배경이 되는 사무소 츠바사 프로덕션의 사무원으로 사무일뿐만 아니라 아이돌 보이스 트레이닝이나 댄스 레슨, 메이크까지 겸비하고 있는 츠바사 프로덕션의 다재다능한 재능을 가진 사무원. 프로필상 나이, 쓰리 사이즈, 혈액형 같은 기본 상황은 밝혀지지 않았는데 쿠와야마 치유키나 프로듀서가 존칭으로 부르는 것으로 보아 꽤 나이가 있어 보입니다. 프로듀서의 경우는 업무적 파트너로 존칭으로 부르는 것 같지만 치유키 측에서 보면 적어도 스물넷에서 스물다섯 정도로 추정이 되네요. 재능 넘치고 사무일뿐만 아니라 다양한 일을 하는 만능 사무원이지만 다른 프로덕션의 사무원들과 다르게 하즈키씨는 비정규직 아르바이트라고 합니다. 츠바사의 사무일뿐만 아니라 평소에는 다양한 아르바이트를 병행하면서 살고 있다는데 이유는 하즈키씨의 집은 대가족이며 가족의 생계를 위해 다양한 아르바이트를 겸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 경험을 바탕으로 사무소에서는 사무일과 함께 아이돌들의 보이스 트레이닝이나 댄스 레슨, 메이크까지 다양한 업무를 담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설정은 샤이니 컬러즈의 코믹스에서도 나오며 인게임, 감사제 프로듀스 중 레슨실에 하즈키씨가 등장하며 아이돌들의 특훈용실에서도 다양한 트레이너 모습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양한 아르바이트 겸임으로 인한 피로감 때문인지 일하다 말고 수면 시간의 확보에 여념이 없고 때때로 졸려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거기다 심각할 때는 사무실 바닥에서 자고 있을 때도 있는데 이유는 소파까지 가다가 도중에 잠들어서라고 하네요. 그 내용은 윙구 프로듀스 오프닝 때 바닥에서 자고 있는 모습으로 등장하여 아마이 사장님을 난처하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맨날 잠에 취해 있긴 하지만 일처리는 완벽하게 처리하는 하즈키. 카호의 프로듀스 커뮤 중에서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카호의 말로는 맨날 소파에서 자면서도 일할 때는 확실하게 하는 게 멋지다고 말할 정도. 애앞이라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닌가 할지도 모르지만 프로듀서나 사장님이 신뢰하고 믿을 정도이니 비정규직이라도 아이돌과 사무소를 위해 열심히 일하는 사무원입니다. 비정규직 치고는 윙구 우승 시 무대를 보면서 울었다는 사장님을 보면서 놀리거나 일터에서 바닥에서 엎어져서 자고 있다고 하는 부분에서 사장님과 뭔가 연관이 있는 것이 아니냐는 추측도 있습니다. 홈 화면에 등장하면서 안내역으로 종종 등장하며 로그인 보너스나 기타 보너스를 나눠주는 등 기본적인 게임에서 보이는 사무원들의 행동을 하는 하즈키씨. 이렇게 보면 평범하지만 인게임에서 사무원으로서 초보 프로듀서들에게 내비게이터 역할도 해줍니다. 윙구 프로듀서 오프닝에선 사장의 부름에 땅에서 일어나 등장한 후 사장님을 대신하여 프로듀서들에게 프로듀스 동안 해야 하는 일과 목표인 윙구 우승까지의 흐름에 대해 설명을 해줍니다. 시즌 종료 후에는 목표 달성 확인 및 팬 증가로 랭크업에 대한 걸 마지막 날 밤에 알려주기도 하며 프로듀스 종료 시 결과에 따라 사장님과 함께 기뻐하거나 아쉬워하며 마지막에는 수고했다는 말과 함께 헬스에 도전해보라는 대사를 합니다.
팬 감사제 편에서는 비정기적으로 나타나는 보너스 캐릭터로 등장하고 있으며 서포트 아이돌들이 특정 종류의 아이디어 하나만 제공하는 반면 하즈키씨는 종류를 불문하고 아이디어를 하나 채울 수 있는 특수한 아이디어들을 주며 또한 특훈에 필요한 하즈키 티켓이 돼서 등장하기도 합니다. 전체적으로 게임 속 시스템뿐만 아니라 스토리에서도 자주 등장하는 하즈키씨. 전 아이돌 공통 파트에서 자주 얼굴을 보이기도 하지만 다른 한편으론 특정 이벤트에서는 좀처럼 등장하지 않기도 합니다. 다재다능한 사무원 하즈키씨의 담당 성우님으로는 야마무라 히비쿠 씨로 소속은 도쿄 배우생활협동조합 소속이십니다. 성우이자 가수로서 활동하시는 분으로 가수로서 활동 당시에는 히비쿠라는 예명으로 활동하시다 십구 년도에는 본명으로 전부 통일하셨다고 합니다. 이천팔 년 성우 데뷔 당시에는 단역, 조연 등의 역으로 활동하셨지만 점점 상승세를 타면서 십오 년 고 프리센스 프리큐어에서 아마노가와 키라라 역으로 발탁이 되기도 하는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현재까지도 가수와 성우 활동을 병행하고 계시며 우리 하즈키 역으로도 열심히 활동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츠바사 프로덕션의 비정규 사무원 하즈키씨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아이돌 소개, 노래 소개, 기타 소개는 다 해봤지만 이번 사무원 소개는 처음이네요. 다재다능한 능력자인 하즈키씨, 옆 블랙기업의 옷 만드는 사무원보다 일을 많이 하는 것 같네요. 기본적인 레슨부터 메이크업까지, 거기다 저번 십구 년도에는 수행을 위해 인도와 중국에 다녀왔을 정도이니 얼마나 더욱 능력을 키우실지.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번 하즈키씨를 시작으로 다른 사무원들과 함께 샤이니 컬러즈 속 다양한 이야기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